아름다운 문체와 섬세한 묘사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헤르만 헤세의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꿈, 헤르만 헤세. 언제나 꼭 같은 꿈이다. 빨간 꽃이 피어있는 밤나무, 여름 꽃이 만발한 정원, 그 앞에 적적히 서 있는 오래된 집. 거기 고요한 정원에서 어머니가 나를 잠재워 주셨다. 아마도 오랜 이전에 집도 정원도 나무도 없어졌을 것이다. 지금은 그 위로 한가닥의 풀밭길과 호미와 가래가 지나갈 것이다. 고향과 정원과 집과 나무를 이제는 꿈에서만 볼 수가 있다.